안녕하십니까. 이슈 추적 시간입니다. 오늘은 홍준표 대구시장 1주년 평가가 어떤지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홍 시장과 대구시, 지역 언론 그리고 시민단체와 야당의 홍준표 시장 1주년 평가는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홍 시장은 재임 중 자기가 할 일을 70% 정도 다 했다며 자화자찬한 데 이어 대구시는 역대급 수출 실적을 자랑했고 지역 언론들도 후한 점수를 주었습니다. 반면에 시민단체는 퇴행과 폭주, 야당은 화려한 말잔치 속에 결과는 빈손뿐이라며 혹평을 했는데요. 백경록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백 기자와 얘기 나누기 전에 그 취임 1주년 맞은 홍준표 시장 본인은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영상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사전에 계획했던 일에 거의 90% 이상은 한 것 같습니다. 한 것 같고, 무엇보다도 통항신공항법이 천신만고 끝에 통과되고 나니까 앞으로 TK 신공항 사업이 순조롭게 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대구 어느 신문사 간부는 그런 이야기 합니다. 80% 일 다 했습니다. 그 나머지는 그냥 놀고 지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이 좀 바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화자찬 일색이네요. 백 기자, 홍 시장이 취임 1주년을 기념해 출입기자들 만났다는데 어떤 얘기가 오갔습니까?
홍준표 대구시장이 취임 1주년 기념으로 3일 기자실을 찾아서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홍 시장은 사전에 계획했던 일의 90% 이상은 다 한 것 같다. 갈등이 있었던 부분도 80% 정도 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좀 나중에 한 얘기긴 합니다만은 재임 중 할 일은 70% 정도 다 했다고 자화자찬했습니다.
<laughs> 네, 홍 시장이 그 자화자찬한 것처럼 지역 언론들도 뭐 대부분 후한 점수 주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11일 매일신문 제목을 보시면 2명 중 1명 홍 시장 잘한다, 전 연령 모두 지지, 이런 제목을 뽑았고요.
네.
내용으로는 대구 시민 2명 중 1명이 홍준표 대구시장의 시정수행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라고 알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영남일보는 이제 CEO 아카데미에 4일날 홍 시장이 왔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1년간 기득권 카르텔 깨는 데 집중했고 성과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고요.
네. 네.
홍 시장은 CEO 아카데미에서 대구가 최악의 부동산 경기 속에서도 경제 사정이 좋아지고 있다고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네, 네.
대구신문은 대구광역시 군위 대구 편입 등 초거대 신경제권 도약 발판 마련 이런 걸 제목을 뽑았고요.
네.
홍 시장이 이제 이거 보도자료에 나온 얘기를 그대로 이제 했는데 1년 전 압도적 지지를 보내주신 시민들께 약속드린 대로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파워풀 대구를 건설하고 한반도 3대 도시 영광을 되찾기 위해 대구 불기로 혼신을 다했다, 이런 평가를 내렸었습니다.
아, 네. 백 기자, 그리고 그 전국의 광역단체장 여론조사에서 그 홍 시장에 대한 대구 시민 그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데 이거는 뭐 어떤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우리 홍준표 대구시장과 언론들을, 지역 언론들이 일주연을 극찬을 자화자찬하고 극찬했는데, 문제는 이제 시민 여론조사, 리얼미터의 시민 여론조사에서는 우리 대구 시민이 홍 시장에 대한 긍정적 평가는 22년 11월 이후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리얼미터가 6월 16일 날 5월 광역자치단체장 긍정평가를 발표했는데, 조사 기간은 4월 26일부터 5월 1일, 5월 26일부터 5월 31일까지였고요.
네네. 네.
광역단체별 1,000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시도에 1,000명씩을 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근데 이제 이 리얼미터가 그 5월 발표부터는 좀 이상해졌던 게 뭐냐면, 예전에는 17개 시도지사의 평가를 다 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번에는 5월부터는 5월 평가, 6월에 한 5월 평가부터는 하위 7개를 발표하지 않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잘한 10곳만 발표를 하는 거죠.
음. 네.
거기에 이제 홍 시장이 없어요.
네.
예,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그 7개 하위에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10위가 강원 그 김진태 지사가 48.7%인데, 그럼 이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48.7%보다는 상당히 아래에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홍 시장 지지율은 22년 11월 57.8%를 기록한 다음 4월 49.8%로 떨어지면서 한 번도 이게 올라가지 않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음. 음. 백 기자 그 설명 들어보니까 그 홍 시장 본인은 그 성과를 좀 많이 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 지지율이 그 생각에 못 미쳤는지 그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겠다 이런 글을 남겼다죠.
네네. 7월 7일입니다.
네,
지지율에 일희일비하는 지도자가 되면 나라나 지역을 역동적으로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임기 중 앞만 보고 원칙과 추진력을 갖고 공무에 임하고 퇴임 후 일정 기간 지나고 나서 시민과 국민들의 판단을 받으면 됩니다.
네,
자신의 낮은 지지율을 염두에 둔 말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뭐라고 해야 될까? 항상 이게 뭔가 빠져나가는 구멍은 확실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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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부터는 민주당하고 시민단체 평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민주당 대구시당이 홍 시장 취임 이후에 저도 몇 번 논평을 봤는데 일단 홍 시장이 잘한 건 잘했다라고 어떤 논평을 낸 적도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번 취임 1주년 평가는 좀 혹평에 가깝다라고 내가 볼 정도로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야당이니까 당연히 이제 <laughs> 평가가 나쁠 수밖에 없는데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7월 1일 날 민주당 대구시당은 구미 해평 지수원 이전 합의 파기, 대구 신청사 이전 사업 번복, 국가 로봇 테스트 필드 사업 표류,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강제 변경, 북구 문화예술 클러스터 이전 문제, 산단 3조 태양광 프로젝트 성과 미미 등을 열거하면서 대구는 1년 내내 먹구름만 끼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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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구 시민이 정치 경력 많은 분을 뽑아 시민의 목소리를 살펴달라고 했더니 말잔치만 가득하고 돌아오는 건 껍데기뿐이다. 앞으로의 대구가 걱정이다. 라고 논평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민단체 평가도 보니까 이거 민주당 대구시당하고 좀 맥락을 같이 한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제 조금 비슷하긴 합니다만은 오히려 이제 시민단체 평가가 너무 아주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음.
직설적인 부분이 있어요.
음.
대구 참여연대는 이제 4일 날 민선 8기 홍준표 시정 1년 리포트를 발표했습니다. 홍준표 시정 1년을 퇴행과 폭주라고 규정하며 이와 관련한 시장의 지난 1년 시정 15장면을 선정을 했었습니다.
음.
여러 가지 앞에 나와 있던 여러 가지 뜻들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정은 퇴행하고 홍 시장은 폭주한 시간이었다.
음. 음. 네.
권위주의와 사유화, 제왕과 우민정치, 적대와 분열의 독소들이 만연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고 이런 판단은 서로 다를 수 있겠지만 앞서 말씀하신 거 보면 좀 홍 시장의 낮은 지지율, 이 기사와는 또 지역 언론을 좀 제가 보니까 찾아볼 수 없다는 게 홍 시장 1주년 평가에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은 남아있더라고요.
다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대구시가 보도자료를 내지 않겠습니까?
네네.
6월 29일이든 7월 1일이든 이제 보도 아니면 7월 4일이었나요?
네. 네.
하여튼 이렇게 보도자료를 내는데 어쨌든 대구시는 1년을 잘했다고 평가를 받아야 되니까요.
네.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을 뽑습니다.
네.
또 어떤 거는 이제 전국 최초라는 단어를 쓰는데 문제는 이제 전국 최초라는 단어를 쓰기 위해서 무슨 이제 지자체 최초 아니면은 광역단체 최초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제 이게 자신을 이제 과대 홍보한다는 느낌을 받는 것들을 하긴 합니다만은 문제는 언론들이 리얼미터가 리얼미터 여론조사를 굳이 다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조사 결과도 있고 시민들의 여론이 이렇게 나빠지고 있는 것도 있다.
네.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좀 내놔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네, 네.
그냥 찬양만 하고 찬미만 하고 우리 홍 시장님 듣고 싶은 얘기만 들려주는 언론이 돼가고 있다는 좀 씁쓸한 것들이 있고요.
네네.
제가 이제 비평하는 것보다 홍준표 대구시장의 주장을 보면 이분이 이제 기자간담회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보면 그걸 보고 시민들의 평가를 좀 해주는 게 옳을 것 같아서 이 마지막 영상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네네.
한번 보시죠.
움직이고 뭐고 뭐 반대를 하든 말든 나는 상관없어요. 나는 빚내서는 절대 안 지어. 그건 빚내서는 절대 안 돼. 빚내서 청사 짓는다는 거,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야. 대구 시민들이 그건 바라지 않는 거야. 나는 산격동에서 임기 마쳐도 별 불편함이 없어요. 내 재임 중에는 절대 재정건전화 그게 제1의 목표야. 빚내서 뭘 하겠다? 그건 절대 안 해. 농산물 이전시장 할 때 반대한다고 청사 와서 난리치고 하던 사람 지금 반대 있습니까? 도축장 한다고 청사 앞에 와서 난리치던 사람 지금 있습니까? 반대한다고 저들끼리 모여서 떠든다고 해서 그걸 내가 오냐, 내가 빚내서 지어줄게, 내가 그런 소리 할 사람 아닙니다.
홍준표 시장은 자신이 재임하는 동안 준공식은 하나도 못 봐도 좋다면서 장밋빛 청사진으로 가득 찬 50년 후 대구 미래를 입버릇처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홍 시장 취임 1년 뭔가 손에 잡히는 성과를 시민들에게 보여주지 못하니까 야당과 시민단체의 평가가 야박했던 것 같습니다. 홍 시장님, 미래 50년 대구만 바라보지 마시고 남은 3년 가시적인 성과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슈 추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